첫 순서는 시사브리핑인데요. 금주 한 뉴스 정리하는 시사브리핑 뉴스분석가조현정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어, 방탄소년단 얘기를 좀 해야 되겠는데, 어, 티셔츠 때문이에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이, 먼저 시작은 이렇습니다.
예,
방탄소년단이 연말에 일본 텔레비전 아사히 방송국 뮤직스테이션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이 결정이 났고요.
예,
무대를 위해서 일본으로 향하던 도중에 취소가 됐습니다.
어,
그러니까 인천공항까지 갔거든요.
예.
수속 밟고 다시 돌아오게 된 거죠. 너무나 갑작스러운 취소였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목이 집중됐고 곧 아사히 측은 이런 공지를 냅니다. 방탄소년단의 한 멤버가 원폭 티셔츠를 입었기 때문이다. 이 티셔츠를 살짝 묘사를 해보자면요. 우리나라 독립을 표현하면서 조상들이 만세를 외치는 그림, 그리고 작게 원폭 버섯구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원폭 피해를 희화했다. 이래서 일본이 주장하는 거죠. 그렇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룹이다 보니까 역시 이 문제도 전 세계가 주목을 하게 됐는데요. 일본 우익들은 이 틈을 놓치지 않았고 방탄소년단이 나치를 숭배한다면서 더 큰 문제로 비화시켰습니다. 여기에 어떤 한 유대인 단체가 합세하면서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듯 했지만 방탄소년단 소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입장문을 내고 원폭 피해자들에게 사과하면서 일단락됐습니다.
근데 이제 사과를 한 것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뭐 우리나라 국민들 입장에서 일부는 왜 피해 국가인 우리가 전범국에 사과해야 되냐, 우리가 피해자다. 이런 식으로 온라인에서는 심한 비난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잘 살펴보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측은 입장문의 목적어를 지칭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전범국에 대한 사과가 아니라 원폭으로 피해 입은 모든 사람들에게 표명을 하는 사과였고, 나중에는 피해자들을 찾아가는데요. 한국, 일본 양측 모두에게 찾아가서 사과를 합니다. 원폭 피해라는 게 사실 일본인만 피해를 입은 건 아니니까요.
그렇죠.
예.
어떻게 보세요, 이건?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현명하게 대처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전쟁이란 거는 결국엔 기득권 싸움이고 그 과정에서 피해를 입는 건 죄 없는 노인이나 아이 이런 민간인들이잖아요. 또 그 미국 스타들이 그동안 에미넴, 론 위즐리 이런 스타들이 일본에 방문하면서 더 심한 원폭 조롱 티셔츠를 입기도 했고 노래 가사의 원폭을 묘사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꼼짝도 못하다가 왜 한국에만 이렇게 트집을 잡냐 이런 푸념도 좀 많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일본이 이 원폭 티셔츠를 가지고 일본의 희생을 우롱하는 거냐 이렇게 길길이 날뛰고 있는데 얼마 전에 우리나라 제주 관함식 때도 전범기를 달고 와서 온다고 해서 우리가 좀 공분을 했었잖아요.
예.
그래서 너희들의 일은 희생이자 아픔이고 우리에게는 아무런 사과나 그런 액션이 전혀 없는 거냐 이런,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래서 국민 정서가 좋지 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그렇지만 또 그 비상식을 상식으로 대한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가 똑같아서야 되겠냐는 생각도 들어요. 애초에 물론 이런 일이 없었더라면 제일 좋았겠지만, 그리고 특히 뭐 개인적으로 이 티셔츠를 만든 사람의 의도도 좀 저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웠지만, 누구든 일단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떻게 사후 대처를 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고요.
그렇죠.
우리 국민도 좀 원폭과 전범 문제는 따로 떨어뜨려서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근데 저는 사실은 이 상황 봤었을 때 그 이거의 문제가 아니라 예전에 싸이도 못 들어오게 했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 우리가 세계적인 스타가 되는 거를 좀 일본들이 조심해야 하는 게 아닌가.
저 확실히 그런 거에 대해서 위기감을 느끼곤 있습니다.
예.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이 셔츠 이야기도 사실 이게 최근에 입은 게 아니잖아요.
이게 일 년 반 전쯤에 입었던 걸 끄집어낸 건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논란의 시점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기가 어떻게 중요하죠, 이게?
일본의 어깃장이 시작된 시점이요. 한국 대법원의 그 신일본제철 강제징용 배상 판결 직후입니다.
음.
강제징용 피해자들이 신일본제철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었고, 긴긴 싸움에서 드디어 우리 대법원이 일 인당 일억 원씩을 배상하라고 최종 판결을 했었죠. 그게 시월 삼십일입니다.
음.
그리고 이틀 뒤에 일본 스포츠신문에는 방탄소년단 트와이스, 홍백전 아웃인가, 한류 추방 이런 헤드라인을 크게 뽑아냅니다. 그 엔에이치케이에서 규모가 큰 연말 음악 무대가 홍백전인데요. 이 기사 인터뷰를 보면은 익명 관계자가 한국 대법원 판결에 정부는 정말로 화가 나 있다. 한일 관계는 다시 겨울로 돌아갔고 이런 상황에 한국 대표 아티스트가 출연하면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엔에이치케이는 아베 정부 눈치 보기 일수다. 이 시점에서 다시 한류 추방으로 물갈이를 할 가능성은 충분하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고요. 또 보수적인 색깔로 알려진 요미우리 신문도 아직까지도 연일 방탄소년단 흠집내기 기사를 내고 있습니다.
예. 이제 그때부터 연예계까지 트집을 잡기 시작하는 거군요.
네, 이 실제로 강제징용 피해자 변호인단이 배상 요청서를 전달하기 위해서 신일본 제철을 찾았는데요.
예.
문전박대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들여다보면 엄연히 개인과 사기업 간의 소송인데 일본은 정부가 지금 나서서 예, 긴밀히 연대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어, 일본 정부가 대대적으로 이렇게 말을 또 바꾸기도 했죠. 강제징용 피해자에 대한 표현을 구조선반도 출신 노동자 이렇게 통일하기로 했죠. 합법적인 노동자라는 걸 자꾸 어필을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번 판결에 대해서 일본에 있는 일본통 전문가들마저도 예상보다도 더 과민 반응이다 이런 의견을 내놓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일본 정부가 이렇게까지 과민하게 대응하는 강제징용 배상 판결 직후부터 갑자기 그 일 년 반 전에 있었던 티셔츠가 논란이 되고 방탄소년단이 이천십삼 년에 트위터에 올렸던 광복절 기념글까지 다 모아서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예. 근데 지금 난리가 휩쓸고 있는데 여전히 일본 팬들은 굳건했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십삼 일에 방탄소년단 도쿄돔 콘서트가 있었어요. 근데 일찍이 매진이 다 됐고 이틀 동안 십만 명이 찾아왔고요.
음.
근데 앞으로 남은 삼십팔만 석도 다 매진이 된 상태입니다.
오.
그리고 도쿄돔에서 이 우익이 찾아와서 일 인 시위를 하기도 했어요. 어, 한국 나가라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혐한을 조장하는 일 인 시위를 했는데 그런데 여기서 팬들이 정말 개의치 않고 그 앞에서 보란 듯이 일본 팬들이 방탄소년단 사랑해요 하면서 외치더라고요.
그래요? 표 주면 들어올 거예요. 와.
그리고 또 제가 이번에도 좀 많이 놀란 게 그동안의 일본 팬들의 성향이 좀 항상 폐쇄적이고 좀 변화를 잘 주지 않는 타입이었어요.
예.
그런데 지금 팬들 굉장히 어리거든요.
예.
그래서 이 일본 팬들이 우리가 몰랐는데 공부를 해봤더니 한국인들에게 미안합니다.
아.
예, 우리는 계속해서 방탄소년단을 지지합니다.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런 글들이 있더라고요.
예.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팬들은 정부, 그 아베 정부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 거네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것들이 좀 위기감을 더 고조를 시키는 것 같아요. 기존의 한류가 일본의 그런 기성세대들이 좋아하는 이미지였다면 점점 연령층이 어려지고 있거든요.
예.
예전에 뭐 겨울연가 그 욘사마 그 연령대와 또 동방신기 연령대 점점 낮아지더니 지금은 정말 십 대들이 좋아하는 콘텐츠예요.
예. 어.
그래서 예전에는 그 일본 정부가 한류를 막겠다고 그 아티스트와 배우들의 출연을 막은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는 이런 게 먹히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어린 세대들은 유튜브를 보기 때문에. 예, 텔레비전 세대가 아닌 거죠.
아. 예.
그래서 사실 방탄소년단이 지금 이렇게 많은 팬들이 있지만 그간에 일본 텔레비전 출연을 거의 안 했어요.
그렇죠. 예.
근데도 팬들이 생긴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는 텔레비전 출연을 금지시킨다고 해서 이런 게 막아질 일이 아닌 거죠. 그래서 게다가 또 방탄소년단이 아시아를 넘어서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보니까 이번 사건이 그냥 아시아뿐만이 아니라 빌보드, 뉴욕타임즈, 씨엔엔 등등의 보도가 됐는데요.
어.
이게 한류의 입김이 그만큼 세졌다고 또 볼 수 있겠고요.
예.
일본은 이게 두려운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죠. 근데 자민당은 일단 이제 보수 일색이잖아요.
그렇죠. 일본이 일단 뭐 혐한 키워드가 워낙에 잘 팔리기도 하고 아베 정부는 특히나 혐한이나 북한 이슈를 자신의 그런 세력 구축에 이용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예.
아베 총리가 그 예전에 사학재단 스캔들이 났을 때 역대급으로 위기를 맞았을 때 북한이 미사일을 쏘면서 지지율이 올랐고요. 이번에도 혐한 이슈를 다루면서 일본 보수 우익들을 좀 재결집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지율이 또 상승하기도 했고요. 심지어 이번에 사과를 받아낸 원폭 피해자 단체 역시 일본 우익들의 공격을 받는 단체입니다.
아, 같은 일본인이고 또 원폭 피해를 두고 자국이 피해봤다고 주장하는 요소를 또 활용하는데 왜 그러죠? 예?
핵무장 집단자위권에 반대하는 단체이기 때문입니다. 예, 일본 우익들은 그저 자신들의 군대를 갖고 싶은 거죠.
아,
예, 예.
예.
여기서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듣고 오겠습니다.
좀 문제가 큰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학교 다닐 때 그 일본의 그거를 엄청 강조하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근데 제가 일본 문화 같은 걸 보니까 걔네는 그런 거를 중요하게 다루지 않아요. 사실은 우리나라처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극우 단체죠. 우리나라를 진짜 싫어하는 단체들이 있지. 그렇다 보니까 지금 요번 것도 방탄이 그렇게 해도 극우 단체만 지금 좀 심각한 것 같고 일본 국민 전체는 크게 관여를 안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한국 사람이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사람의 그 역사에 대해서 바로 잡는 걸 원하는 게 당연한 것 같아요. 근데 실제 역사를, 일본 역사를 자기네도 이렇게 왜곡된 역사가 아니라 정확한 역사를 알고 있다면 그렇게 반응을 할 필요는 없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왜곡된 역사 때문에 일본 역시 잘못된 길로 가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더 알리지 못한 그런 잘못도 있고.
자기들이 저지른 역사의 과오나 잘못들을 반성하지 않고 무조건 우리의 마음, 피해자의 마음을 정말 이해하지도 못한 채로 그냥 단순한 감정으로 그렇게 방해하는 거는 좀 성숙하지 못한 행동이지 않을까.
네. 그럼 이제 또다시 그 일본 매체들이 한류에 제동을 걸까요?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 취소 통보를 한 아사히 계열사는요, 비교적 친한파로 알려져 있어요. 일본 내에서도 우익들에게 친한파다 이렇게 비난을 받는 곳인데요. 어, 우리나라 일부 누리꾼들은 혹시 뮤직스테이션이 아사히 섭외부터 짜여진 각본이 아니냐, 일부러 망신 주기 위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도 내보이고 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되진 않고요.
음.
아베 정부가 계속해서 이렇게 우익에 힘을 실어주고 우익이 득세를 하다 보니까 이 방송국도 궁지에 내몰렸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음, 그리고 사실 그동안 역사적으로 그 일본 내에서도 한국의 편에 서서 위안부 얘기라든가 여러 가지 목소리를 내주는 사람들은 일본인들이 있긴 했거든요.
그렇죠.
근데 매장을 당한 것뿐이죠.
음. 아, 참, 이분들 대단해요.
그러니까 정말 뭐 어떻게 보면 목숨의 위협을 예, 느끼면서도 그런 목소리를 내주는 건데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이런 친한파, 지한파에게 힘을 실어주는 시도를 했었는가?
일본에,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저는 이 부분에 대한 자성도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근데 사실 또 너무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원하면 그분들이 더 위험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을 것도 있고, 예.
아, 그렇죠. 대놓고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예.
어쨌든 저희가 이제 그런 분들의 의견을 좀 적극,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저희가 소개를 하긴 했었어야 돼요.
네네. 예, 예.
근데 어쨌든 사과 받아낸 후에 일본은 어떤가요?
처음부터 사과의 유무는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그냥 뭐 우리는 사과를 함으로써 그냥 우리의 명분을 쌓은 정도로 끝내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일본의 여론전이 생각보다 깊게 들어가고 있는 거죠. 방탄소년단이 유엔 총회 연설을 했었잖아요.
예.
그걸 가지고도 뭐 대필로 그냥 써준 걸 읽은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동시다발적으로 폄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게 단순히 한 아이돌 그룹을 비난하는 거라든가 연예계만의 이슈가 아니라 한국 문화를 전체적으로 평가절하하고 정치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다는 게 문제죠.
어.
그, 그간에 그 일본인들이 생각보다 한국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못 살고 뭐 과격하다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모두 다 일본 미디어에서 만들어낸 이미지고요.
음. 음. 예. 예.
그 한국 문화가 인기를 끌면서 이 오해가 조금씩 씻어지고 있는 중인 거죠.
예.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린 팬들이 방탄 때문에 역사 배웠고 미안하다 이런 상황이 일본 우익들로서는 정말 너무 싫은 거죠. 싸이가 그렇게 잘 된 것도 싫었던 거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일본의 여론전에 대해서 좀 적극 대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사실 그 얼마나 샘나겠어요. 방탄소년단 같은 그룹이 일본에서 나와야 되는데 한국에서 나오니까.
뭐 일본은 사실 오래전부터 정말 오래전부터 미국 시장을 뚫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해왔었거든요.
예. 예. 육십사 년도에 사실 뚫긴 했어요. 빌보드 일 위 한번 하긴 했는데.
네네.
근데 이제 아직 그런 또 세계적인 그룹이 없으니까.
또 좀 다른, 예.
근데 사실 그 우리나라가 일본에 비해서 이제 여론전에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우리는 전공법만 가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일본은 뭐 적극적인 로비를 펼친다든가 이런 식으로 전범국 이미지를 벗기 위한 노력을 굉장히 다각도로 해오고 있는데요. 이번에 그 정말 극단적인 우익들이 뭐 방탄소년단이 나치를 숭배한다 이러면서 여러 가지 날조 자료들까지 만들었는데 저런 극단적 우익들은 무시해도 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지만 제가 이 과정을 한 주 넘게 살펴봤더니 해외 반응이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나치, 하켄크로이츠 하면 턱하니 아는데 일본 제국주의, 전범기 이런 거는 설명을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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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란이 와요.
예.
잘 모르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알리지 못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그 유태인들이 이제 그건 공식적으로 계속 언급하고 그걸 계속 처, 처벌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한국은 그냥 넘어갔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서 우리가 참 반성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예, 어쨌든 일본은 한 그룹의 일을 빌미로 이제 연예계를 엮어서 대대적인 정치화까지 들어갔는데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예.
더 이상 일본은 국제사회의 방탄 국가가 아니다. 예.
아,
스스로 갈라파고스화를 계속해서 일본이 시키고 있었는데 연예계 산업도 언젠가부터 우리보다 뒤처졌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자꾸 이렇게 덮으려고만 하다가는 자멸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직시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본 지금 사실 유튜브에도 올리지 않잖아요. 그런, 예.
굉장히 그런 초상권에 대한 그게 있었죠. 예.
보수적이니까 오히려 거꾸로 세, 대세 역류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본의 그 유명 기획사들도 따라하더라고요. 갑자기 유튜브랑 트위터 계정을 만들면서 지금 부랴부랴 뭔가 홍보를 하고 있어요.
아, 예. 아, 그렇죠.
예.
방탄